안녕하세요. 하루에 딱 한 코드만. 오늘은 김광석님의 거리에서의 어, 인트로가 끝나고 인트로 다음으로 이제 네, 노래로 들어가는 부분을 해보겠습니다. 인트로는 지난번에 이렇게 했었죠. 그쵸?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요. 네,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A 마이너로 시작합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는데 A 마이너, 그 다음에 주법은 이제 A 마이너니까 근음이 오 번 줄이 있으니까 오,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, 그쵸? 오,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예. 오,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예. 지금 요 주법은 어, 굉장히 이제 표준 주법이죠. 그쵸? 보통 이제 사분의 사 박자, 어, 보통 아주 아주 그냥 표준입니다. 그렇죠? 제가 한번 강의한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참고로 손가락은 이 검지, 중지, 약지의 집이 일, 이, 삼 번 줄이에요. 얘 이렇게 담당하고 엄지가 이제 베이스가 되는 육 번 줄, 오 번 줄, 사 번 줄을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면 A 마이너는 베이스가 근음이 A니까 라니까 오 번 줄이 되겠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켜지고, 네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코드 진행을 보면요, 처음에 거리에 A 마이너였고요. 그 다음에 가로등불이 갈 때, 가로등불이 들어갈 때 D 마이너, 하나 둘씩 하나 둘씩 하나 둘씩 할 때 G가 됩니다. G 켜지고 C, 그 다음에 E입니다. 네, E로 하시게 봤습니다. 그런데 주법이 C하고 E로 바뀔 때만 바뀌어요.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, C일 때 그냥 근음 치시고 그 다음에 삼, 이, 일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도 잡고, 예, 이의 근음은 육 번 줄이니까 육 번 칠 치고 삼, 이, 일, 그죠? 육, 삼, 이, 일. 그러니까 오, 삼, 이, 일, 육, 삼, 이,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예, 거기까지만 해볼까요? 거리에 가로등불이 D 마이너, 하나 둘씩 하나 둘씩 해서 하나 둘씩 둘에서 들어갑니다. 하나 둘씩 켜지고 고에서 켜지고에서 C. 자, 다시 한번 갈까요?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켜지고. 네, 거기까지. 다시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켜지고. 네, 그 다음에 그대로 반복이에요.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때 왠지 모든, 아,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거기가 좀 다르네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자, 제가 지금 저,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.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켜지고, 그 다음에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때까지 맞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에, 검붉은 노을 넘어 A 마이너, 또 하루가 저물 때, 그 다음에 왠지 모든에서 E가 됩니다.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그리고 A 마이너예요. 네. 오늘은 거기까지만 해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갑니다. 저하고 같이 하세요. 처음에 A 마이너. 자, strumming으로 일단 코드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거리에 A 마이너, 가로등불이 D 마이너, 하나 둘씩 G 켜지고 C, 그 다음에 E, 그 다음에 검붉은 노을, 아, 검붉은 노을 넘어 다시 A 마이너, 또 하루가 저물 때 D 마이너, 그 다음에 왠지에서 E입니다. 왠지 모든, 왠지 모, 예, E가 맞습니다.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꿈결 같아요에서 A 마이너로. 예, 거기까지만 다시 코드를 해드리면요. 거리에 같이 해요. strumming으로. 가로등불이 D 마이너, 하나 둘씩 G C E 검붉은 노을 E A 마이너 또 하루가 D 마이너 저물 때 그 다음에 E 마이너 아 E, E 왠지 모든 것이 왠지 모든 것이 E seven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네. E도 뭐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그래서 A 마이너로 갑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E나 E seven 오케이입니다. 둘 다 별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A 마이너. 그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. 거리에 A 마이너 가로등불이 D 마이너 하나 둘씩 G 켜직 C E 검붉은 노을 넘어 A 마이너 또 하루가 저물 때 D 마이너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. 거기가 E에서 다시 E, 아, E 또는 E, E seven에서 A 마이너로 가는 거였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